아이고. 비전 플러스가 제가 양주 어디 갔는데 사장님이 저희 세 명이서 것 같은데요.
용이 형, 저 반대편 가서 보세요.
했더니 키를 줄이고
여기서 카메라가 가려져서.
그 친구 한 명이 더 와가지고 왜 있어?
그거 뭐 계산 어떻게 해요? 청결제.
먼저 계산하고 음료수 같은 건 저희가 먹고 그냥 먹고 뭐 하려고.
아, 좋다. 깔끔하다. 아, 수비 좋다.
박스. 어.
아, 화이트 수비 좋네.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요즘 현호가 열심히 움직이네.
너무 많다. 빼야 돼, 빼야 돼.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수비.
화이트 수비 좋다.
뛰어줘, 뛰어줘. 뒤에서, 뒤에서 뛰어줘. 아무도 안 뛴. 아니, 그거 바로 돼.
뭐야, plus one이야?
두 명밖에 없어요. 아, 승열이 형이네.
플러스 누구누구야 거기?
Plus one 알려주세요. Plus one.
승열이 형이랑 현호? 태근이 현호라고?
태근이 아니래.
미리 정해 다음부턴. 양아치들아.
양아치 짓 했네, 양아치 짓 했어. 아니, 승열이 형 뭐야? 호수랑 같은 편이라고 그랬잖아.
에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바꿨어 승열.
오호.
엄마네? 예 어머니. 운동하고 있어요 규빈이랑 나랑 지금. 예예 왜요? 예. 예. 그냥 뭐 가게보다 중간에 가는 거죠 뭐.
야, 화이트 좋네.
근데 셋 다 나가는 게 끝 아니에요? 셋 나가는 게 끝 아니냐고요.
아, 패스 좋았다. 패스 나이스. 태근이 뭐하고 있어? 태근아. 태근이 미아가 됐어.
너무 좁아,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오케이. 형, 너무 좁아. 슛을 해, 그냥 슛을. 너무 좁은데 뭐.
무슨 소리야?
어이! 잘했어, 잘했어. 올라가야 돼.
여기서 패스하면 안 돼.
Good shot! 우와. 문석이 대박이다, 진짜.
야, 이건 파울 아닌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심판콜, 심판콜.
해해해해.
어필 없이 가자, 어필 없이.
막 끝나게 웃었대요, 오프라.
억울한 거 맞아, 억울한 거 맞아. 맞아, 억울한 거 맞아, 억울한 거 맞아.
게임 볼 봐, 볼 봐, 볼 봐. 볼이 넘어가는데.
우와.
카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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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
카운트래,
카운트다, 이거는.
카운트.
카운트래.
카운트야, 카운트.
와, 용현이. 야, 용현이도 나이 좀 먹을 만큼 먹지 않았어?
와우.
나이스 비. 태근이 형 수비 좋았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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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뛰어줘, 뛰어줘, 뛰어줘. 뒤에서.
Traveling.
트래블.
진행, 진행.
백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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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코트. 파울이야. 왜 파울 안 불러줘?
Plus one. Nice! Plus one!
와우. 야, 씨.
아, 용현아 일부러 파울로 잘랐는데, 용현이가 여기서. 씨.
안 불었어.
아이고, 잘 왔어, 저기.
야하.
문석이 먹으면 2승이야.
아, 나이스 비.
와, 파울이다.
아, 나이스 비, 나이스 비.
Nice, nice.
나이스 비.
Nice 공격이다, 유라. One shot. 스텝인데, 이거. Nice!
파울 4개. 오. 오.
아니, 뭐 하는 거야. 왜 그래.
흥분했어.
집중해, 집중해.
맞아. 욕심쟁이야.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와.
백코트.
잘 보여주네, 오늘.
태영이는 잘 불러서 이쪽은 안 불러줘.
왜 아무도 안 따라가?
오, 나이스. 어, 뭐야? 오. 파울, 파울, 파울.
누가 하나는 따라가야지.
뭐야, 파울 5개야 벌써?
현우 형 뛰어야 돼. 뛰어줘야 돼. 뒤에서 쫓아가줘야지. 뒤에서, 뒤에서.
나이스. 오케이.
에이.
4점, 4점.
아니야, 아니야.
그냥 3점.
아, 승열이 형 아니구나.
그냥 3점. 그냥 3점.
야, 승열이 형 plus one 아니야.
괜찮아. 태근이 형 한 골 넣었잖아요. 아이고. 같이 가. 현우 형. 따라가야지. 태근이 형 바짝 따라가야지. 나이스 비.
우와, 저거 뭐야.
전해, 전해, 전해.
어디야, 파울이야?
전해지, 전해, 전해. 오펜스, 오펜스.
오펜스 파울.
파울은 올리고.
올려 맞지?
의미 없는데 6개인데 올리고. 아니, 태근이 형이 더 적극적으로 해야지. Plus one인데.
쟤 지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거야.
아, 나이스. 손, 손, 손. 오케이, 오케이. 옆에 줘, 옆에 줘. 아니. 아니, 형. 태근이 형이 더 적극적으로 형이 plus one이야.
야, 네가 plus one이라고.
힘들어하지 마!
0.2초?
0.2.
그다음 슛 못해.
끝나는 거다, 그럼.
오우.
슛 못해.